마늘차가 고대 그리스에서는 아주 흔한 차였다는 점과 몸을 강인하게 해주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는 동시에 활력과 젊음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다. 약간 과장된 것처럼 들릴 수 있다. 하지만 천연 항생제이자 항산화제로서의 마늘의 이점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 이미 알고 있다. 독특하고 맛있는 마늘차의 효능을 알고 싶은가? 마늘차의 놀라운 성분. 아침마다 공복에 마늘을 먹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간단한 마늘차를 소개한다. 마늘차의 이점을 알고 싶은가? 마늘차는 점진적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아주 이상적이다. 마늘차는 몸에서 과다한 지방을 분해할 수 있도록 훌륭한 정화제의 역할을 한다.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아침마다 마시면 건강을 관리할 뿐만 아니라 몸매도 다듬어준다. 마늘차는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는 아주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치료제이다. 마늘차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유해 콜레스테롤, LDL을 제거하며 혈관을 확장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하루에 마늘차 한 잔으로 얼마나 많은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는지 알고 있는가? 마늘차에는 비타민 A, B1, B2, C 그리고 시력 및 피부에 훌륭하고 조기 노화 예방에 아주 좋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 이미 알다시피 마늘은 뛰어난 천연 항생제이다. 다시 말해서 감기 및 다른 질병 예방을 위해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다. 실제로 그리스 군인들이 감염증을 치료하기 위해 전투가 끝난 후 마늘차를 마셨다는 것도 이미 알려진 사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고대 시절에 그들이 마늘차에 대해 말하는 기적은 그다지 특이한 것이 아니다. 마늘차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마늘차 한 잔을 만들기 위한 레시피를 알아보자. 맛이 훌륭하면서도 좋은 냄새가 나지 않는 마늘차를 만들기 위해 모든 내용을 메모해보자. 재료: 마늘 한 쪽, 물 한 잔, 200ml, 간 생강 조금, 3g, 레몬즙 한 숟갈, 15ml, 꿀 한 숟갈, 25g. 만드는 법. 만드는 방법은 정말 쉽다. 우선 물 한 잔을 끓이고 그동안 마늘 한쪽을 작게 자르거나 잘게 다진다. 이렇게 하면 마늘의 이점을 가장 잘 흡수할 수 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간 생강과 다진 마늘을 넣는다. 15-20분간 끓인 후 불을 끄고 약 10분간 더 우러나도록 한다. 차가 다 우러나면 걸러준다. 여기에 단맛을 내려면 천연 레몬즙과 꿀을 한 숟갈씩 넣어준다. 마늘로 인한 냄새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다.
끓는 동안 생강과 레몬을 넣으면 냄새를 완벽하게 사라지게 할 수 있다. 언제 마셔야 할까? 매일 아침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공복의 상태에서 마실 수 있다. 생마늘 한쪽을 먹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생강과 레몬이 들어간 건강한 차의 효능도 함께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마늘차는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고 치유 효과가 있으며 매일 마시기 좋은 간단한 차이다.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은 다양한 일반적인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것이다. 고대 그리스인들의 교훈을 받아 매일 마늘차를 마셔 보면 어떨까?